빈틈이 없다. 완벽한 그녀의 헤어.
야, 저거 니네 이모 아니냐?
완벽해지는 순간 제이숲. 어둠 속에서도 그녀의 머릿결은 완벽하다.
너 내가 냉장고 문 열지 말라 그랬지?
완벽해지는 순간 제이숲. 달리는 순간에도 그녀의 머릿결은 흐트러지지 않는다.
너는 맨날 방구석에 처박혀 있으면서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어? 이씨, 오늘 도망가!
완벽해지는 순간 제이숲. 그녀의 완벽한 머릿결이 날아오른다.
니네 이모 체력도 좋다. 근데 머릿결이 왜 저렇게 좋아?
그러게, 머리 감는 꼴을 못 봤는데.
완벽해지는 순간 제이숲.